준비 시작.
지금 일 편입니다. 일 편. 안녕하세요. 저 바로예요.
세움, 종안동 세움 있고요. 저 새우깡 아닙니다.
일단 여기 먼저 등장한 게 평파스네이크 트럭. 앞도 잘 가죠? 아, 그 다음에는 이거 울트라 연차. 이온대 원자까지 이렇게 미끄러우면 잘 안 가요. 안 가, 안 가. 살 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. 갖고 싶어도 좀 생각해보고
좀 재밌게 좀 해, 재밌게. 재밌게 해야지.
생각해보고 하세요.
재밌게.
그리고 이 차 안에서는 모바일 한 발로 달리는데 친구는 좋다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?
엥.
그 다음에 이 사무라이.
저가 진짜 만들기 힘들었어요.
사무라이가
근데 다리통이 너무 대가리랑 너무 대가리가 약점이에요, 현재.
다리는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거예요. 빵빵.
봐요, 허리도 돌아가요.
허리 척추 두두 두두 두두.
척추예요.
아, 이게 좀 동생 거라서 부셔질까 봐.
괜찮아.
유연하게.
유연하게 목이 부러집니다.
<laughs>
재밌죠? <laughs>
그 다음에 이거입니다. 아,
아, 자꾸 왜 사무라이 머신이 자꾸 그래서 제가
좀 사기 싫었던 건 제가 강제로 사게 했어요. 그 다음에 이 대포. 이 대포.
사람한테 맞으면 안 돼요.
저 동생 머리 맞았어요.
예씨!
저 동생 머리 맞았어요.
동생은 뭐야? 장난감이냐?
응, 장난감입니다. 네, 근데 여기서는 레틀콥터. 요즘 사기 쉬운 게 레틀콥터랑 라샤바이클? 라샤바이클.
그거 참 잠재력, 콜 잠재력이 거의 전 로이는 아니 그린닌자는 수요일에 팔면 수요일에 다 팔려요.
어,
그 다음에 빨리 사셔야 돼요.
안 나올 때도 있어요. 안 나올 때.
안 나올 때도 있고 빨리 사야 돼요. 친구들이 다 사라고요. 아저씨들도 좋아해요, 닌자고. 닌자고 얼마, 얼마나 인기인데.
근데 요즘 학교에서 포켓몬 인기입니다.
포켓몬도
포켓몬도 인기 인기죠. 이 울트라 드래곤.
제일 비쌉니다. 근데 날개가 자꾸 부셔지네요.
이게 약간 홀렁홀렁할 때는 저가 A.
날개가 부셔집니다.
네, 아주 잘 부셔지죠.
엄청 잘 부셔지는 울트라 드래곤. 꽉꽉 만드세요. 꽉꽉 만들면 죄입니다.
누를 때 좀 잘해주세요. 이건 할아버지가 대충 만든 거인데요.
날려버려요, 사람을.
아주 잘 날려요.
날려버려요, 사람을. 봐봐요. 날라가잖아요.
다시 한번 잘 날아가죠.
날라가죠? 날라가잖아요.
이번엔 핸드폰으로 좀 발사해볼게요.
잘 안 보이니까.
이거 저희 아빠 핸드폰인데 큰일 나요. 이거 잘못 만들었다. 아, 또 부셔졌네요. 아씨, 이게 짜증난 점이 부셔지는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날아갑니다.
여기야.
지금은 팡파왕입니다. 팡파 스네이크 트럭에서 같이 나오죠. 이번에도 팡파왕 두 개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오늘 산 건데요. 똑같은 거. 히라미 바보. 왜 바보일까요?
왼쪽에 있는데 뒤로 가고.
이 파이터는
진짜 용이하답니다.
투명이요. 투명. 투명할 때도 있고. 이스케이스.
최면술.
최면.
몸에 베노마리, 데모마리, 베노마리.
이 침. 베노마리.
그 놈이 엄청 싫어요.
네.
카야한테 맞았다가 무슨 과자나 가을 되잖아요.
땅으로 변하죠. 로이드. 나의
루디가 요즘 인기죠? 어, 올타다운에 잘 들어있잖아요.
난 인기 없어. 난 인기 없어. 난 인기 없어. 난 인기 없어.
인기 있다고! 우와, 우와.
그 다음에 유차성 전차. 이거 변신도 합니다. 아, 동생이 트림하고
<laughs>
그리고 지금 이게 문제예요. 이거
대가리가 잘 부셔져요, 레드코드.
예, 잘 부셔지는 사무라이님입니다.
사무라이 머신도요. 사무라이 치마도 있어요.
여기 치마 라리라.
어! 어디? 어, 야, 해요. 그런 짓 하면 안 돼요. 이런 짓 하면 변태입니다.
이번에 황금무기 소개하겠습니다. 이번에 황금무기, 자네 무기는 열 개 정도 있어요. 일단 황금무기를 찾아서 보여드릴게요. 송은이 장관병.
저가 조망, 세움이가 좋은 감독이고요. 아령아. 그, 아, 엄마, 엄마!
뭐, 뭐.
어, 이제, 이제
네.
아니,
끝났다고 하자.
일단 여기 황금무기만 소개하고 좀 이 화로 넘어갈게요.
얼른. 이제 얼른, 얼른 먹고 세훈이가 한번 해봐봐.
여기 화, 콜무기,
세훈이가 이제. 어.
골목에 진동해라.
먹자. 응.
팽 콜이 사용하는 무기죠.
얼른. 얼른 나.
이거는 제이쌍제군.
번개를 날립니다.
이거는 제이가 사용하는 무기. 이거는 자네 무기입니다. 자네 무기 샹, 샹.
응.
좀 작죠. 좀 작죠.
아빠 얼른 아, 오천 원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
먹어.
여기 또 오천 원이야.
먹어. 너.
그 마지막으로
내 거기
응. 아이.
아, 여기 또 오천 원이야.
사운드 땡김.
여기 또. 예.
이, 이상으로 이 화, 일 화를 마치겠습니다.
정말로.
이야 기다려주세요.
맞아요.